Okay, let's go.
아, 이게 구십 살 넘었다고 바로 끝나는 건 아니구나. 음, 백이 넘어야 되는구나.
예.
그러게.
구십구, 구십구 살이 넘으면은 이제 끝.
음.
와, 이건 너무한데?
이번에는 고등학생으로 시작하도록. 어?
오십오 세 뭐예요? <laughs>
이게 가장 적은 수였어요.
오십오.
이게 가장 적은 수였어요.
오십오.
얼마나 큰 수가 있는 거야.
애석하게도 이게 가장 적은 수였습니다.
아이고,
정말 안타깝군요.
아이고.
너무 애석해, 애석하지만 이게 가장.
이분은 누구시죠?
어이 낼 게 없네.
처음, 처음 본 아이디인데.
아, 코너 코로나 보이님. 아, 저분 제가 그거 뭐지? 초대 실수해가지고 그냥 반전으로 뜨신 겁니다.
아, 그래요?
아 유령이구나.
예, 예, 유령입니다.
그럼 다음 게임 같이 한,
예, 저 이제
그래도 하려고 오신 것 같은데.
아니 제가 그 큐트팡님을 찍어야 되는데 실수로 코로나 보이님을 찍어가지고 <laughs> 초대드릴 때 그 초대했다가 제가
너무 젊어지시네요, 주열님.
어려져야죠. 어려지고 싶습니다.
음, 그럼 열 살 더 드세요.
나쁜 사람, <laughs> 나쁜 사람. 아, 살고 싶습니다.
아,
아니, 어디까지 보내려고 하시는 거예요?
요단강?
무시무시하다.
요단강까지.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안 돼!
아이고.
아, 누가 자리 좀 바꿔줘요. 아홉 살로 변하게. <laughs> 아, 큰일 났네.
아이고, 이제 중년이군요. 청년이라 해야 되나?
아, 오십오 세부터 시작하는 건 좀 아니었나?
<laughs> 이게 초반에 낮은 수를 다 나이로 적으니까 손에 남아있는 건 높은 수밖에 없어.
야 <unintelligible>
<laughs> 타깃이 좋다. <laughs> 타겟팅이 편하다.
아, 살려주시나요?
안 돼, 돌아가.
아홉 살로 바꿔줘. <laughs> 아홉 살로 바꿔줘. 자, 양 옆에 사람을 일씩 나이를 올릴 수 없다면 본인이 올라가신. 아우, 좋은 선택이죠. 자, 저는 영 살입니다. 안 돼!
야.
그만해!
누가 바로 멈춰 하는데요?
어림도 없지.
<laughs>
안 돼, 돌아가.
다 태어나고 싶었다고! 아, 이 큰일 났네. 아유, 어떻게, 예, 방법이 없나?
나이 드셔야죠 뭐.
나이 드세요.
아, 사상, 아우,
아이고야.
아.
아, 방어, 아, 열아홉 살, 아, 무적이죠?
아.
고삼이죠? 아, 열 살? 아, 열 살은 좀 선 넘은 것 같은데.
아, 열 살은 좀 그런데.
아, 멈춰 없어요?
아니.
멈춰, 멈춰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laughs> 멈춰! 아, 나이 드세요.
같이 늙어갑시다 우리.
어라?
그쵸. 이게 양옆에 사람들도 한 사람은 독보적으로 나이 먹어서 좋을 게 없어요.
네.
골고루 나이를 먹어서 벌점 관리를 해야지.
이제 몇 장 안 남았는데?
어려, 어려지고 싶다. 어려지고 싶다.
<unintelligible>
어려지고 싶다. 한 살.
다음 턴부터 <laughs> 시한부 카운트다운 가나요?
어, 안 돼. 살고 싶어.
<laughs> 진짜 같이 늙어가는데요.
<laughs>
<laughs> 안 되겠다.
그렇죠.
딴 번 먼저 늙 늙게 보내야겠다. 나도 하나
근데 열한 살 진짜 좀.
아, 열한 살은 좀
네. 인제 올라가셔야죠.
무나와라. 아, 오케이.
아 네.
오. <laughs>
오케이.
제 실수 좋다. <laughs>
아, 갑자기 속이 후련해지는구만.
어, 다시 어려지는 거 아니야?
됩니다.
이.
어, 그렇지.
어,
<laughs> 늘었는데. <laughs>
어,
나이가 차 실패. <laughs>
올라가세요.
어, 여기도 나이 좀 드셔야겠는데요.
아 아.
아, 좋죠. 예, 아, 다 구십 세 가는 거지, 다.
아 잠깐만.
<laughs>
다 같이 구십 대.
아, 그럼, 그럼, 그럼. 다 같이 가는 거지.
야.
아, 터졌죠?
다 같이 일단 저는 빼고 자.
야 여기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자, 이제, 어, 이 다음 라운드 타겟 정해져 있죠?
아 그럼요, 그럼요.
안 돼, 도망쳐.
예,
다 구십 세인데 혼자 정정하셔.
아,
정정이라니 중년한테 지금 무슨 말씀을.
아이, 요즘에 만 일곱이면 한창이지.
안 맞 지금. 아. <laughs> 이러면 됩니까, 지금. 아, 이거 큰일 났네.
어이, 많이 큰일 났네. 아이,
많이 큰일 났는데 잠깐만. <laughs> 많이 큰일 났다 잠깐만. <laughs>
적당한 나이대를 골라야겠다. 아, 이게,
살려줘요.
어이 내가 제일 어리네.
아. 좋다, 좋다. 카 내면 됩니까?
이 벌써 중년이 계세요. <laughs>
같이 내려갑시다, 우리.
아, 아, 동갑이죠? 친구, 친구야?
네. 같이 내려. <laughs>
빠른이었네? <laughs> 미안해, 내가 빠른이야.
저거 누구야? <laughs> 구 뭐야 구.
아, 한, 한, 한 방에 보내겠다 이거죠?
안 돼.
아 예.
멈춰.
같이 가자. 혼자, 혼자는 못 죽겠다.
멈춰 놓으세요.
멈춰.
아니, 너무 너무 이거
올라온다. 아, 저거는, 아, 아, 멈춰.
네.
지- 저건 진짜 멈춰.
멈춰 없나요?
아무도 못 멈추는 거야?
아.
<laughs> 안 멈, 안 멈춘 게 아니라 자기가 <laughs> 자기가 써야 돼서.
아, 그럼 멈춰가. 아낀 건가?
초반이라서 초반이라서 아껴야지.
아낀 건가? 아, 구 나와버려라. 멈춘 건가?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왜 안 올랐지? 그냥 삼이 엎어진 건가? 아닌 것 같은데? 로그가 이상한데?
아, 깠는, 아, 아, 깠는데 뭐, 특, 특수 카드가 나왔어요.
그 특수 카드라서 버린 거.
네, 깠는데 특수 카드가 나와서 무효된 거예요.
음. 아 뭐야 한 살, 한 뭐야 한 살밖에 안 올랐잖아. 저거 열 살밖에 안 올랐잖아. <laughs>
잠깐만, 내 나이가 점점 올라가는데?
갑시다.
어이구. <laughs>
이러다 다 죽어. 어려, 어려지고 싶다. 아, 동갑내기가 오네.
<laughs>
아, 누, 누구야? 누가 나한테 그랬어? 같이. 아니, 왜 다 나야? <laughs>
<laughs> 바뀌었는데.
드래곤이 옆, 드래곤이 옆에 밖에.
아, 이거 뭐야.
<laughs>
바꿔줘.
본인 나이 어리, 어리셔야 됩니까?
살려주세요.
네. 얼마나 어려지시려고.
아.
아, 저거는, 와, 네 살이네.
아 네 살. 네 살.
아.
아, 아, 네.
아, 응애예요.
아, 내로 몇, 아, 내로 몇 살?
응애예요. <laughs> 아, 응애예요.
야.
아, 아, 그거 김은구 아닌가요?
잠깐만.
<laughs> 아, 그게.
아.
뭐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다시 말부터 배우세요.
아, <laughs>
<laughs> 올려드릴게요.
진짜. 그치. 저분은 올라가야 돼. 구 나와라. 구십사 세.
어 어.
멈춰 카드! 멈춰!
저기요.
<laughs>
나이를 먹어야지!
<gasps> 잠깐만.
에반데.
라드가 끝났어!
아니.
이걸 이렇게 보낸다고? <laughs>
어 뭐야.
우! 아, 둥글레님, 아, 이제 둥글레님이 가장 벌점이 났네.
아.
아 언제 그렇게 됐죠?
그렇게 됐습니다.
둥글레님 잡아.
방금 그렇게 됐어요.
괜찮아, 다들 중년이었어.
맞아요.
전 애기입니다, 애기.
<laughs>
그러네요.
아니 칠십팔 세 뭐예요?
두 분을 보내서 보내야 되는데.
<laughs> 저기. 저거 너무
아 바로 보내야
괜찮으세요?
너무 <laughs>
저게 가장 어리진 않았을 것 같고.
얼마나 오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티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티나입니다.
아우, 티나님 오랜만이시네.
태양이 오십니까?
오랜만. 음. 아, 요람에서 무덤까지는 무슨 게임인가요?
어, 옆에 사람 나이 먹이게 하는 게임.
예.
음.
<laughs> 맞아요.
옆에 사람한테 요단강 티켓 끊어주는 게임.
<laughs>
떡국, 떡국 먹여주는 게임이에요.
아, 아, 어, 지금 해피스님이 제일 어리신 건가요?
예. 네.
아니요, 제가 두 번 환생했는데 두 번 다 늙어갖고 지금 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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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저걸 멈춰?
아, 열한 살을 유지하겠다.
저걸 유지하겠다고?
<laughs> 어, 끝나가나?
어, 삐삐 하면
네.
끝났는데?
끝났는데?
오십팔 세.
끝나, 오케이! 아, 안 되네.
아, 두플레니 승리!
아, 아, 이거 안 되네.
안 돼.
아, 십일, 시, 아, 십일로도 비빌 수가 없었다.
아, 이거.
아하.
자, 여러 게임이었습니다.